자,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게요. 자, 먼저 일단 이거 얻고 일단 듀오 쇼다운으로 일단 갈게요.
아, 너 녹화했어?
어.
오케이.
자, 듀오 쇼다운으로 가볼게요. 자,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저는 이게 아니, 형아가 이게 이거를 해가지고요. 저 이름이 정민이 됐어요. 원래는 민은정인데 정민으로 거꾸로 했어요. 자, 따스히 해주고요. 따스히 해주고요. 따스히, 따스히, 따스히 해주고요. 따스히 해보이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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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세, 덥세. 어, 누가 저를 관정 중이네요. 형아도 아닌데. 어, 너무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오랜만에 해가지고요. 뚝배기. 안 돼, 이거 막아버려. 아, 내가 졌다니. 안 돼! 아, 저희 팀이 졌어요. 하지만 저가, 저희가 이 등이에요. 아, 전 토큰을 사십 개나 얻었어요.
저는 육십 개 넣어줬는데요?
뭐야? 자, 두유 말고 다른 거를 해볼게요. 쟁그랩으로 해볼게요. 쟁그랩으로 가려면 전 프랭클로 가야 되겠네요.
아, 나 제일 싫을 거예요. 아, 잘.
뚜뚜뚜뚜, 뚜뚜뚜뚜.
아, 시작되네.
오케이, 쟁그랩으로 갑니다. 예, 정민입니다, 저는. 자, 덤벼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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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에레꽝, 에레꽝, 에레꽝. 다 없앨게요, 일단.
야, 엘프가 나왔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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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리고.
너 지금 혼자 다 죽이고 있어, 여기?
어.
헐. 나 보석은 먹고 있을게.
에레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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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에레꽝! 에레꽝! 으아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요. 먹겠습니다요.
아, 저거 왔습니다.
먹겠습니다요. 네. 어디?
있다! 있다! 있다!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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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따세! 또세! 없애버렸고요. 에레콰상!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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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레꽝! 이리 오기만 해봐요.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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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하! 내가 죽었다니.
어, 형아가 독가스를 걸렸어요.
아이언맨을 잘했잖아요.
일 호, 어때, 야, 어. 에렉 화사, 에렉광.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자.
오, 에프리모다, 에프리모! 에렉! 어, 저거 죽었습니다. 에렉광, 에렉, 에렉, 에렉. 어, 저가 스타플레이입니다. 오케이, 갑니다요. 뜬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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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끈. 오, 많이, 오, 이거 할게요. 보호상자 열어, 열어, 열어. 저는 지금 brawler가 많이 모았습니다. 저는. 자, 전 brawler를 많이 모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일단, 스프라우트로 갈게요. 오케이. 스프라우트! 자, 준비 완료했어? 이거 뭐, 나, 나 다른 거야, 건데?
다른 걸 안 하고.
어, showdown으로 갈게요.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따라다다다, 따라다단, 따라다다. 자, 우리 주변에 엄청 많이 파워큐브가 있습니다. 야, 너 뭐하냐? 야, 너 뭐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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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나도 콜트, 나, 나, 나도 콜트. 나도 콜트가 계속 나를 계속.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해버릴게요, 여러분들.
콜트 있어?
와, 너무 악당들이 많아. 마차. 예, 예, 예.
야야야야야야야, 저, 저거 지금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야, 뚝배기.
뭔데?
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금 저가 죽으려고 합니다. 뚝배기 해버리고요. 뚝배기 해버리고요. 다 해버리고요. 냠냠이, yummy, yummy, yummy 다 먹어주고요. 야미 해가지고요. 오, 나쁜 놈이네요. 나쁜 놈으로 없애버리고요. 화면에 막아버리고요.
버려, 버려, 버려.
한번 뚝배기 해버리고요. 어디죠, 어디죠? 어디서 있습니다. 따세이, 따세이 해버리고요. 다 죽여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또 다른 팀을 없애버리겠습니다. 여기서 날라왔으니까 여기서 뚝배기 해버리고요. 여기다가 뚝배기 해버리고요. 뚝배기 해버리고요. 한번 뚝배기 해버리고요. 오케이, showdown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기다리자, 형아. 아, 아, 아. 뭘까?
어?
뭐야?
어, 뭐야, 잠깐만, 왜, 뭐, 버그한가 본데?
아! 잡았습니다. 어, 제가 다 맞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이렇게
저, 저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이렇게 말고, 이렇게 무빙해야 돼.
두구두구 땅땅땅땅땅땅땅땅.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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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예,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가운데 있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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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이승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가두고요. 자, 일단 저는요, 일단, 음, 저는, 그냥, 음, 음, 어, 뭘로 가지? 타러 갈게요. 형아, 너무 안 세, 그거. 너 업그레이드, 형아, 너 루 업그레이드 두 개밖에 안 했어? 나 루 업그레이드를 몇 번이나 했을까? 나도 루를 업그레이드 두 개밖에 안 했는데? 그럼 나 루, 나 루는 지금 트로피를 백십사 개나. 형아, 형아, 가위가위보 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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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아, 내가 좀 하고 싶어. 나 좀 하자.
그래, 네가 해라. 아, 나 손톱에 별로도 없어. 너 다 안 써.
나 좀 하자. 루 좀.
나 시나모롤 두 명이야.
나 루 좀 진짜 받고 싶다. 아니, 루 좀 진짜 하고 싶다. 가자. 오케이, 이제 마지막 판이에요, 여러분들.
벌써부터 마지막 말이라고.
뭐야. 으아! 발냄새. 발냄새 맛 좀 보라.
나와.
발냄새 맛 좀 보라. 오케이. 자, 마지막 판은
뽑다, 뽑다, 뽑다.
쓰고 있을게요. 이거 안 돼, 안 꺼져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으아! 으아! 안 돼! 없애버려. 어, 깼다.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보여요.
고맙습니다.
어, 사, 드디어 사라졌네요. 잠깐만. 이렇게 할게요. 어, 없애버려. 안 돼! 마지막 칸 이렇게 해야겠다. 어쩔 수 없어. 으아! 으아! 내가 죽었다니.
아니야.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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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 잘 싸우고 있구만.
근데
어, 잘 싸우고 있구만. 자, 오늘 영상 끝! 잠깐만, 이거 안 꺼지잖아. 잠깐만, 이거. 이거 안 꺼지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싫어요?